대한민국 교육의 중심 목동. 이곳의 학생들은 어떤 생활을 하는지 직접 들어봅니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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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몇 학년이에요?
저희 중학교 3학년이요.
중학교 3학년.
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반에서 몇 등 정도예요?
반에서 저는 한 5위권 안에 드는 것 같은데
저는 절반 정도 하지 않을까요? 한 반?
그 정도면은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는 편인가요?
아니요, 저는 못하는 편.
한 평균 정도 하는 것 같은데.
저는 평균보다 좀 낮게 노력은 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
목동에서는 몇 살 때부터 살았어요?
초등학교 6학년 때 와가지고 살기 시작했어.
저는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.
목동에 살아보니까 어떤 점이 가장 좋아요?
일단 선택할 수 있는 학원이 좀 많고 또 친구들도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다 같이 공부하는 분위기니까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
목동이다 보니까 밝아가지고 밤에 늦게 돌아다녀도 그렇게 큰 걱정이 안 되고 주변에 상가가 많으니까 친구들이랑 뭐 먹을 때나 그럴 때 편한 것 같아요.
혹시 안 좋은 점도 있어요?
좋은 점이 포함되는 건데 다 같이 공부하는 분위기다 보니까 편하게 쉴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있지 않다?
목동이다 보니까 공부를 많이 하거든요. 여기는 공부를 하러 왔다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서 심리적 압박감도 크고 그랬었어요.
대한민국에서 서울 목동이 교육열이 가장 높은 곳 중에 한 곳인 거 알고 있어요?
네, 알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목동에서 공부한다는 거는 좀 어떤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?
그래도 목동에서 평균 정도만 하면은 지방에선 좀 잘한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자신이 평균 이하나 그래도 공부를 좀 적당히 한다라는 느낌을 받는다?
여기가 공부에 좀 집중된 지역이다 보니까 여기서 공부를 하게 된다면 좋은 그 주변 환경 때문에 열심히 할 수 있게 만들어진 공간이라고.
그럼 여기 학생들은 전체적으로 좀 어떤 분위기에서 많이 생활을 해요?
약간 정해진 시간표에 맞춰서 매일매일 살아가고 있는 느낌? 빡빡한 시간표에 맞춰가지고 계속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느낌이에요, 아이들이.
하루에 시간표가 딱딱 정해져 있어서 로봇처럼 행동하는 그런 친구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
그러면 거의 학교, 학원, 이게 생활이 거의 대부분 차지하나요?
네.
네.
그러면 공부는 하루에 평균 몇 시간 정도 하는 것 같아요?
학원을 포함해서 말하면 한 학교 끝나고 학원을 10시까지 하고 그 이후에도 스카를 간다든지 공부를 한다든지 하면은 5시에서 12시, 1시까지는 하는 것 같아요.
저는 학원을 다니기보다 독학을 해가지고 학교가 한 4시쯤 끝나거든요. 그래서 씻고 나서 막 5시에 출발해서 한 12시까지 공부를 하는 것 같습니다.
학원 10시 이후에는 스터디 카페를 또 가는 거예요?
네.
네.
그럼 집에 몇 시에 들어가요?
1시 정도?
잠은 한 몇 시간 정도 자요?
스카를 갔다 와도 학원 숙제를 다 못한다던가 그런 게 약간 있어가지고 한 2시간 정도 하다 보면은 2시 반에서 7시 반까지 하는 것 같아요.
주위에서 친구들 중에 잠을 많이 안 자는 친구들은 4시간 정도 막 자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.
그러면 부모님께서 공부에 대해서 좀 어떤 기대를 하는 것 같아요?
공부를 약간 못한다고 해서 막 혼내는 게 아니라 학원을 제 시간에 맞춰서 간다든가 스카에 있는 시간에서 그 시간 동안 집중해서 공부를 한다던가 성실함? 그런 걸 더 중요하게 보는 것 같아요.
그래가지고 잘해줬으면 좋겠지만 못한다고 막 화내거나 이런 느낌 없는 것 같아요.
저희 부모님도 비슷하게 점수는 그렇게 신경 안 쓰시고 결과보다는 그 과정을 중요시하셔가지고 제가 예를 들어 내신 결과가 안 좋게 나왔는데 그 과정이 매우 제가 열심히 했다 그러면은 매우 다독여 주시고 잘했다 해주시고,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이지 못했다면은 그래도 그건 좀 뭐라 하시긴 한데,
현재 가장 큰 고민은 뭐예요?
중3이다 보니까 고등학교 입시가 약간 제일 중요한 문제 같아 보이고, 그리고 또 고등학교에서는 모의고사를 치니까 모의고사에 대해서도 좀 생각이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.
고등학교에서 계속 주변에서 들리는 걸로 매일 한 달마다 막 시험을 본다, 거의 게임도 하면 안 되고 그냥 계속 공부만 해야 한다 그런 소리를 많이 들어서 좀 많이 너무 걱정되고, 고등학교를 또 어디 갈지 저는 아직도 못 정했기 때문에 고등학교에 대한 생각이 너무 많아요.
여기는 학원이 되게 많다고 하던데요. 혹시 다니는 학원이 몇 군데 학원 다니고 있어요?
영어, 수학, 국어 저 5개 다니는 것 같아요.
저는 안 다녀. 네, 독학.
그럼 독학을 한다는 거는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?
제가 그 EBS 온라인 강의를 신청해서 학교 끝나고 배웠던 걸 복습을 하고, 그다음에 주마다 언제는 그 학교에서 복습하고 어떤 날은 이제 고등학교 1학년 걸 공부하고 그렇게 번갈아 가면서 독학하고 있습니다.
그럼 자기가 스케줄을 직접 정하는 거예요?
그 플래너 앱을 깔아서 제가 알아서 계획을 짜고 그 계획에 실천할 수 있도록 시간표도 제가 짜서 하고 있습니다.
부모님이 정해주거나 너 이렇게 해 이렇게 해 이런 건 없는 거예요?
저희 부모님은 제가 알아서 뭔가를 하고 그걸 실천해서 뭔가 뿌듯함 느끼는 그런 걸 중요시 하셔가지고 저 혼자 하도록. 네.
그러면 학교 다녀와서 또 학원을 가야 되고 이런 생활들이 좀 재밌나요? 아니면 좀 힘든가요?
제가 공부를 하고 나서 집으로 돌아갈 때 오히려 뿌듯함을 느낀다? 그런 게 기분이 좋아가지고 공부를 하는 동안에는 힘들기도 한데 이 돌아갈 때 느끼는 뿌듯함인 게 좀 좋아가지고 고통스럽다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.
친구는 어때요? 독학을 하고 있지만
제가 학원을 다녔을 때는 이제 첫날에 어려운 것들도 해내고 제가 몰랐던 사실도 이제 알게 되어서 뭔가 좀 뿌듯하고 그러지만, 나중에 가면 갈수록 좀 더 힘들어지고 아 이걸 꼭 해야 하나 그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.
그거 어떻게 하다가 친구는 독학이라는 걸 결심하게 됐어요?
제가 그 전에는 많이 좀 성실하지 못해가지고 학원을 갈 때 숙제를 안 해가거나 수업 시간을 늦게 가도 아 괜찮아 괜찮아 그런 마인드로 다니다가 제가 생각했는데 이렇게 가다간 학원을 다니면 안 되겠다, 이게 차라리 돈을 버린 일이라 라고 생각해가지고 독학을 시작해서 좀 성실하게 만든 다음에 이제 학원을 다닐까 생각 중입니다.
그러면 주변을 돌아봤을 때 평균적으로의 수준들이 좀 어떤 편인 것 같아요?
아무리 놀아도 고등학교 선행을 이미 했다든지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.
고등학교를 미리 다 끝내고 막 수능 푸는 친구들도 있고 선행을 좀 빨리 나가는 친구들이 많아요.
어떻게 보면 경쟁 사회에서 또 살고 있잖아요. 이렇게 친구들과 경쟁한다는 건 좀 어떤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?
지금은 중학교 절대평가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을 많이 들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모의고사를 몇 개 쳐보고 이러니까 등급이 나오는데 이런 등급을 받아보면서 더 노력해야겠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.
친구들이랑 경쟁하면서 누가 잘한다, 누가 나보다 아래다 그런 거 하면서 좀 재미있는 감정, 막 노력하면 이 친구를 밟고 올라가겠다 그런 감정이 좀 들면서 제 노력해서 그 친구를 뛰어넘게 되면은 성취감 엄청 뛰어넘어서 막 경쟁 막 재밌게 느껴지거든요. 네, 한편으론 이 친구보다 내가 못한다고 하고 애들한테 못한다는 시선을 받을 때 좀 많이 자존감이 떨어지고 그런 일이 가끔씩 생겨가지고.
공부 말고 다른 취미 같은 거 있어요?
취미 농구하는 거랑 유튜브 보기?
저도 친구들이랑 같이 농구를 하고 집에서 가끔씩 피아노 치고, 네, 그렇게 두 개 있는 것 같아요.
되게 건전한 취미들을 갖고 있네요. 그러면 목동 학생으로서 좀 자랑스러운 점과 또 반대로 힘든 점이 있을까요?
이게 공부를 안 하고 싶어도 하게 되는 환경이다 보니까 다른 곳보다 공부를 많이 한다는 약간 자부심 이런 게 있고, 단점은 약간 학원 레벨 테스트 같은 거를 계속 보다 보니까 모든 게 약간 공부에 의해서 바뀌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다고 해야 되나?
여기서 공부를 하게 되면 평균 정도 해도 그렇게 못하는 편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면서 자존감이 올라가긴 하는데, 하지만 한편 또 공부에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노력하는 대로 안 되면 시선들이 있거든요. 약간 좀 이제 공부를 잘하면 무조건 성공한다 그런 고정관념이 박힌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, 제 생각. 그런 친구들의 시선도 그렇고 주변 어른들의 시선도 그렇고 공부를 못하면 꼭 성공할 수 없다, 그런 게 좀 여기 문제점인 것 같아요.
그럼 두 사람 혹시 가고 싶은 대학교가 있을까요?
저는 일단은 서성한 이상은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
저는 그냥 인서울 안에 가고 싶습니다.
두 사람 나중에 혹시 뭐가 되고 싶어요?
저는 컴퓨터 프로그래머 하고 싶어가지고 옛날 때부터 코딩 학원도 다니긴 했었어요.
저는 선생님 하고 싶습니다.
그렇게 되고 싶은 이유들이 있을까요?
저는 옛날에 아빠가 코딩하는 걸 보고 초등학생 때부터 하고 싶다라는 꿈을 키워가지고 대회 같은 것도 나가서 상도 타보고 프로그램을 짜는 거에 대해서 재미를 느껴서 꿈을 정하게 된 거.
저는 이제 남동생 두 명이 있거든요. 동생들을 가르치는 게 또 재밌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거나 공감해주거나 성격 테스트는 그런 직업에 더 잘 맞고 제가 좋아하는 거기도 하거든요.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도와주고 가르치는 걸 좋아해서 저는 선생님이 될 거라고 다짐했어요.
좀 전에 부모님이 어렸을 때부터 코딩하는 걸 봤다 그랬는데 부모님이 어떤 직업을 갖고 계시는가요?
아빠 거는 회계사고 엄마는 공무원 하고 있어요.
저희 아버지는 의사, 저희 어머니는 간호사.
응원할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